안녕하세요, 마빼아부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현대 포터투 냉동 탑차를 구매하였습니다.
포터! 포터, 오늘 어때?
거뜬합니다.
오늘은 좀 짐이 많은데?
문제없어요. 포터 아닙니까? 포터.
언덕길 괜찮겠어?
이 정도야 평지죠.
포터, 정말 괜찮은 트럭입니다.
현대자동차.
사월 일일 견적을 받아 진행해서 두 달 만에 인도받았습니다. 포터투 하이 냉동 탑차 초장축 슈퍼캡으로 변속기는 오토이며 트윈컴프입니다. 이 점 오 씨알디아이 디젤 엔진으로 유로식스 기준입니다. 배기량은 이천사백구십칠 씨씨로 사 기통이며 연비는 리터당 칠 점 팔 킬로미터입니다. 삼 인승이고 중량 짐용 후륜 현가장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탁송료는 이십육만 팔천 원이고 등록비로는 취득세 백십팔만 육천이백칠십 원, 번호판 삼만 원, 증지세 이천 원, 공채 매입 십구만 오천 원, 등록대행 수수료 이만 오천 원 해서 총 구매 비용은 이천칠백삼십오만 팔천삼백이십 원이 들었습니다. 할인은 영맨 삼십만 원 현금 입금에 아이나비 블랙박스와 레이노 틴팅, 오토카드 이천육백만 원에 이 점 사 퍼센트 캐시백에서 육십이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다섯 번째 구매 이력으로 블루멤버스 포인트 육십사만 오천 원도 적립받아 이십오만 원은 차량 구매 시 사용하였습니다. 소나타 트랜스폼부터 포터투, 두 번째 포터투, 그랜저 에이치지, 이번에 세 번째 포터투까지 총 다섯 대를 구매했습니다. 옵션으로 슬라이딩 도어를 넣었어야 했는데 깜빡해서 기본인 스윙 도어로 출고되었습니다. 냉동 냉장 겸용 특장 화물칸입니다. 옆쪽 스윙 도어와 뒷문 쪽에 냉기가 빠져나가지 말라고 보냉 커튼도 달려 있습니다.
유로 육 기준으로 요소수통이 뒷바퀴 쪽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경유 기름통입니다. 화물차라 앞뒤 타이어 한 개씩 스페어 타이어도 달려 있습니다. 외부 공구함과 wide side step입니다. Power window와 outside mirror는 전동 조절 및 전동 접이식입니다. 아직 자동차 등록증에 잉크도 마르지 않은 상태입니다. 센터 fascia와 power outlet, 냉동장치 및 온도 조절기입니다. 오 단 자동 변속기입니다. 핸들에 컨트롤 버튼도 있습니다. 차로 이탈 경고와 차체 자세 제어 장치입니다. 시동을 켜봅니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운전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입니다. 가죽 steering wheel 열선과 outside mirror 열선입니다. 냉동칸 조명 램프입니다. 엠피쓰리 오디오와 매뉴얼 에어컨입니다. 냉동장치 및 온도 조절기입니다. 유에스비 단자와 차로 이탈 경고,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버튼입니다. 슈퍼캡 공간입니다. 벌써 포터투 냉동 탑차만 세 대째입니다.
부모님께서 목우촌 대리점을 하셔서 이 냉동 탑차가 돈을 많이 벌어줬습니다. 조금이나마 편하시라고 오토로 출고하였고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첫 주유도 해줍니다. 가득 넣으면 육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오토라 그런지 수동에 비해 연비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십 리터짜리 유록스 요소수도 스무 박스를 샀습니다.
요소수는 유록스, 일 등은 유록스, 내 차니까 유록스로. 요소수는 유록스, 순정으로 유록스, 믿고 쓰는 유록스로. 유록스.
요소수도 처음으로 넣어줍니다. 새 차가 나오기 전 운행하였던 이천십사 년식 포터투 하이 냉동 탑차입니다. 십구만 삼천백육십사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육 단 수동 변속기로 잔고장 없이 잘 탔습니다. 이제는 보내줘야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헤이딜러에 올려서 경매 후 최고가 육백만 원에 매도합니다. 헤이딜러에 세 번 이상 팔아봤는데 최고 매입가 전액 전부는 한 번도 못 받아봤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처음엔 차량 금액 전부 준다고 하고선 차량 인수시에 와서는 어떻게든 꼬투리를 잡아 조금이라도 깎아서 가져갑니다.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씨발 새끼들아.
세월의 흔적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그동안 진짜 수고 많았다. 헤이딜러에서 칠십만 원이나 깎아서 오백삼십만 원에 매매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